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오병이어의 이적입니다. 첫째는 한적한 곳에서의 쉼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마을로 떠났던 열두 사도는 전도를 마치고 돌아와서 자신들의 행한 모든 일을 예수께 보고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권능을 힘입어 회개하라며 복음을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보고를 듣기 원하셨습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을 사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는 문자적인 뜻으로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보내신 이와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주님은 세상에서 제자들을 불러 양육하고 훈련하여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우리는 늘 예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 가운데 서 있는 존재이죠. 보내심을 받은 존재는 자신을 보내신 예수님의 뜻대로 사람들이 구원받는 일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나의 옳음을 증명하려 애쓰기보다 구원을 목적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동역하시며 우리가 얻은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시죠. 누가복음은 이 일이 일어난 장소가 벳새다라고 합니다. 벳새다는 어부의 집이란 뜻으로 가버나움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빌립, 안드레, 베드로 세 사람이 이 마을 출신이죠. 삼십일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제자들은 장시간 여행으로 피로했지만 계속해서 찾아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음식 먹을 겨를조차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의 육적인 필요를 알고 계셨기에 잠시 일을 멈추고 쉬면서 새 힘을 공급받으라고 명하십니다. 육 일간 일하고 하루를 안식하는 쉼을 통한 회복의 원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사역을 성실히 행하려면 잘 쉴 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성도에게는 한적한 곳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병을 고치고 가르치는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쉬는 시간을 잘 보내고 있습니까? 쉬는 시간에 주로 무엇을 합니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예배와 말씀 묵상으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둘째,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더불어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각종 기적을 베푸시는 수많은 사역 중에도 예수님은 휴식을 위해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식사할 겨를조차 없이 바쁘게 사역하는 제자들이 잠깐 휴식할 수 있도록 배려하셨지만 사람들은 그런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몰려옵니다. 가장 공적인 사역은 메시아로서의 사역이고 구원을 위한 일이 최고의 일입니다. 너무 힘들어 좀 쉬어야겠다고 하는 것이 안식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면서 구원을 위한 일을 하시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큰 안식이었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큰 무리를 눈을 들어 보십니다. 본질적인 문제도 모른 채 병자들에게 행하신 눈에 보이는 기적만 쫓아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과 따로 있기를 원했으나 자기 일행을 따라온 무리를 차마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의도와 가르침은 외면하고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내치지 않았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 엘리야다, 선지자다라는 소문이 자자한 예수님을 만나보고자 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관심도 기울이지 않고 헤롯을 떠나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왕인 헤롯과 친분을 쌓았다면 다른 사람이 함부로 무시하지도 못할 것이고 그것을 이용하여 자신의 사역을 좀 더 편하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매몰차게 거절합니다. 예수님은 목자 없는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긍휼 사역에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고 있습니다. 큰 무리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제일 먼저 살피는 사람들은 병이 깊어 있는 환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나의 학력과 권세와 소유를 가지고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과 제자들을 찾아온 많은 사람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영육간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짜증을 내는 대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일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시며 병을 고치십니다. 도보로 먼 거리를 이동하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온 그들의 영적 갈급함과 아픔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불쌍히 여겼다는 말은 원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말인데 애간장이 녹는다, 창자가 끊어지듯 아파한다는 뜻입니다. 복음 전파의 밑바닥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리가 착해서가 아니라 배고파했기에 먹이신 것이죠. 아무런 조건 없이 영육간에 배고파하면 무조건 먹이십니다. 몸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어서 고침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 가운데서도 고침이 필요한 사람을 보는 안목이 계십니다. 외적인 것에 주눅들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게 되면 그 가운데 고침이 필요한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소유가 넉넉하든 못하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가장 불쌍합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영적, 육적으로 먹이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기도 합니다. 어떤 아픔이 있어서 어떤 처방을 가지고 다가가야 할지 지혜도 생깁니다. 무슨 전문적인 처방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받고 살아난 말씀, 내 고난을 해석해준 말씀을 가지고 다른 아픈 사람들을 찾아가게 되죠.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그의 겉모습이 아닌 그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나의 시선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세로 나타나게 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를 귀찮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짜증을 냅니까? 아니면 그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대합니까? 육적인 휴식보다 구원을 위한 일에서 진정한 안식을 얻고 있습니까? 셋째는 하나님 나라의 역설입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무리가 모인 곳은 근처에 마을이 없는 빈들입니다. 날이 저물자 제자들은 무리의 배고픔을 해결할 능력이 자신들에게 없음을 깨닫고 무리를 근처 마을로 보내야 한다고 합니다. 제자들의 판단이 꽤 합리적인 것 같지만 제자들은 빈들이고 때는 저물었고 먹을 것이 없다면서 안 되는 것부터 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큐티하고 기도해도 믿음이 없으면 병을 고칠 수도 어떤 해결책도 얻지 못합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없는 것에만 관심을 집중합니다. 그들의 결론은 우린 줄 수 없다는 것이죠. 삼십칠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사람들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관심도 많으신 예수님은 이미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어떻게 먹일지, 제자들이 어떤 생각과 어떤 믿음을 지니고 있는지 시험해 보기 위해 질문을 던집니다. 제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백 데나리온어치 떡이 부족하다고 대답합니다. 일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하루 일당이 십만 원이면 이천만 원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은 주리고 지친 무리를 위해 양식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느냐고 물으셨지만 제자들은 돈이 없어 해결할 수 없기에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줄 생각은 꿈도 꾸지 말아야 한다고 대답합니다.
제자들의 계산과 판단은 매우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답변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대답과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정녕 하나님을 믿었다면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높은 분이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나와 같은 수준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떡이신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언제나 잘못된 계산으로 예수님의 요구가 불합리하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이 합당한 이유를 대며 우린 줄 수 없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똑같이 빈들과 석양과 배고픈 군중을 보았으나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현실 파악 없이 무조건 믿는 것은 미신이고 현실만 보고 믿는 것은 상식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이 미신과 상식을 다 초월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누구를 믿는지가 중요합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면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역을 하는 제자들에게 말씀의 깨달음을 주실 때 사역에 필요한 육적인 것도 반드시 함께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돈이 안 벌린다고 고난이 무조건 축복이라고 합리화하면 안 됩니다. 돈이 안 벌릴 때는 내가 정말 하나님과 친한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열등감이 없고 열등감이 없는 사람은 돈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굶기지 않고 하나님이 친히 책임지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서도 불평불만을 하면 안 될 이유만 내세웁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로 나가는데 겪게 될 자신의 현실적인 문제에 관심이 있는 것이 당연하지만 또한 넘치도록 채우시는 주님을 믿고 그 주님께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안 된다고 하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지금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한 아이로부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아서 예수님께 아뢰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안드레의 입을 통하여 가진 음식이 너무 부족하다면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 잊어버린 채 안 된다는 대답만을 되풀이하죠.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제자들은 무리는 앉게 하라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일제히 앉힙니다.
예수님의 생각대로 사람들을 적당하게 그룹을 지어 앉히니 오천 명쯤 되었습니다. 앉다는 기대어 눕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식사할 때 두 다리를 뻗고 등을 벽에 기대거나 한쪽 팔을 베고 비스듬히 누운 아주 편한 자세로 식사합니다. 보통 손님을 대접할 땐 손님이 그런 자세를 취할 수 있는 자리를 준비해 줍니다. 지금 주님 앞에 있는 자들은 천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빵을 얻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하여 식사 자리나 자세를 문제 삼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마치 귀한 손님을 접대하듯이 그들에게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하도록 합니다. 남이 해주기를 원하는 대로 주님은 먼저 남을 대접합니다. 빵만 주어 허기만 면하게 하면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음식이지만 정성스럽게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는 자신이 쓸 것 다 쓰고 남은 것을 버리듯 던져주는 값싼 동정이 아닙니다. 내가 있는 정성을 다하는 현장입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도 없는데 오십 명, 백 명씩 식사 대형으로 앉히라는 주님의 지시를 따르면서도 어리둥절합니다. 믿음은 분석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가져오라고 하시니 부족해도 가져가면 되고 예수님이 명하셨으니 잔디 위에 앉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먹이시는 것은 예수님이 하십니다. 내 생각과 분석을 내려놓고 최소한의 순종을 하면 됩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배고픈 무리를 위한 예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보고 들은 게 아까울 정도로 부정적인 제자들의 불신앙도 불쌍히 여기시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온 아이의 순종도 보십니다. 그래도 주님 곁에 꼭 붙어 있으니까 제자들에게 네 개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안 된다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오병이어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누군가의 최소한의 순종에도 축사하십니다. 작은 것으로 일하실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 빈들과 같은 환경에서도 감사할 것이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예수님처럼 미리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오병이어는 무엇입니까? 병든 아내, 공부 못하는 자녀, 돈 없는 남편입니까? 도저히 안 된다고 하는 그곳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시작하십니다. 대체 왜 나는 돈도 없고 집도 없고 하면서 불평하고 있습니까? 없는 가운데서도 내가 건강한 것, 예수 믿게 된 것 하나에 감사하십시오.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은 감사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감사의 조건이 많습니다. 찾아보십시오. 내가 감사할 때 주님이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배고픈 무리를 먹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믿음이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명하십니다. 공동체가 연합하며 나눠줄 것만 있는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나눠주기 좋게 소그룹으로 앉히셨죠. 오병이어가 그저 외적인 음식인 것 같지만 그곳에는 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연합하면 나눠주는 인생이 됩니다. 공동체로 나누어 앉지 않으면 이만 명이 서로 떡 받겠다고 압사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질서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할 일을 다하고 축사하신 것처럼 우리도 내 할 일을 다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책임과 역할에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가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어린아이를 위해, 위한 한 끼 분량의 음식은 한 사람의 배를 채우기에도 턱없이 모자랍니다. 그러나 그렇게 작은 분량이지만 먹을 것이 없는 가난한 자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오병이어를 기꺼이 내놓을 때 그 현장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엄청난 군중이 모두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이 열두 바구니나 됩니다. 한 끼분에 자기 생명을 포기하면서까지 작은 자를 섬기려 했던 그 아이의 마음이 곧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내게 수천억 개의 빵과 수억 마리의 생선이 쌓여 있어도 작은 자를 섬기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으면 내 삶의 오병이어 이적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도 제자들처럼 당장 눈앞에 암담한 현실만 보고 합당한 순종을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당장은 예수님의 지시를 이해할 수 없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확신할 수 없을지라도 먼저 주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풍성한 결과를 주십니다. 한 아이의 도시락에 불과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지만 예수님이 그것을 축사하시자 풍성해집니다. 때로는 덕을 주시고 때로는 인내를 주시고 때로는 절제를 주셔서 최선의 열매를 주십니다. 세상 것은 자꾸 퍼주면 언젠가 없어지지만 영적 깨달음이 있는 사람은 주고 또 주어도 나누어 줄 것만 있는 인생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양육하려면 힘들지만 영혼 구원을 위해 힘을 쏟고 정성을 기울이면 전하고 전해도 전할 것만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려는 마음만 있다면 영적 은혜는 고갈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에 기름을 부으시고 낮고 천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어 도울 것이 없어라고 해도 도울 것 없는 그 자체로 다른 이들을 도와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것으로 우리 가정을 살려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주님의 일을 해 라고 하지만 주님은 열두 바구니나 거두게 하십니다. 열두 바구니를 남겨두신 것은 잘 먹고 잘 살라는 게 아니죠. 거두어서 남주는 인생을 살라는 뜻입니다. 풍성한 은혜는 넘칠 때 더욱 아껴야 합니다. 뒤처리를 잘해야 하죠. 우리는 돈이 생기면 먹고 쓰고 인류를 향해 달려가느라 뒤처리를 못합니다. 주님은 낭비도 없으시고 마무리도 잘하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주신 것을 꼼꼼히 마무리해야 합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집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됩니다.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보석이 되는 것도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나에게 있는 가장 작고 사소한 것을 나누어 줄 때 하나님이 그것으로 모든 사람을 먹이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이것이 오병이어 이적의 원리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잘 나누고 있습니까? 내 것을 나누었을 때 하나님이 풍성하게 해주신 이적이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위급한 사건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언제나 인간적인 계산하기에 바빴습니다. 팍팍한 현실을 핑계삼아 불순종하며 세상 가치관만을 쫓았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일과 구원에 관심을 두지 않고 언제나 육체의 안일과 문제 해결과 환경의 변화에만 관심이 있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바쁘고 힘들더라도 날마다 한적한 곳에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진 오병이어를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보이는 것이 없고 가진 것이 형편없어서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지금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 가운데로 들어가도 불 가운데로 들어가도 감사할 때 하나님이 이적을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이 아시오니 최소한의 순종을 할 때 영적으로 육적으로 굶주렸던 가정이 살아나는 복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작은 순종을 보일 때 오병이어와 같은 표적으로 풍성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예수님과 같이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눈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남이 나에게 해주기 원하는 대로 내가 먼저 상대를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나와 다르시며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길이 내 생각과 길과 도저히 비교할 수 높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내가 가진 것이 초라하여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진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왕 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참된 구원의 길을 겸손히 걸어가도록 인도하옵소서. 모든 삶에서 주님의 지배를 인정하게 하옵소서. 나의 필요와 친히 하실 일까지 이미 모두 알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며 구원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길을 추후에 흔들림도 없이 걸어가셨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그 길을 바르게 걸어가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있는 작고 사소한 것을 주께 내어놓아 풍성하게 되는 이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내 생각과 환경을 주님보다 더 신뢰하지 않고 자기를 환호하며 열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잠잠히 주의 말씀을 듣는 일꾼들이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날마다 오병이어의 은총으로 함께 하셔서 어두운 세상에 진리의 빛을 비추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